여러분, 오늘은 대림절기입니다. 대림절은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라고도 해요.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대림절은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거나 미래를 기다리는 그런 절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대림절기는 무엇입니까? 지금 여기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묵상하는 그런 절기예요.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 5장의 말씀은 대림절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우리는 어둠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심으로 우리는 빛 가운데 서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밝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어두움이 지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겉으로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 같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불안과 두려움과 거짓과 위선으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대림절은 바로 이런 어둠 속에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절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14절의 말씀은 이렇게 외칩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아멘. 이것이 대림절의 메시지입니다. 깨어있으라 하는 것이죠. 잠들지 말고 죽은 것처럼 살지 말고 깨어서 빛 가운데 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우리의 정체성이 바뀌었음을 믿어야 합니다. 8절의 말씀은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바울은 너희가 어둠 속에 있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대신에 너희가 어둠이었다, 어둠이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두운 곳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질이, 우리의 정체성이 바로 그 어둠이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마음을 매우 불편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스스로 나름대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나름대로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직장 가운데에서 성실하게 일하려고 노력하고 가족들을 사랑해서 가족들을 부양하려고 밤낮 없이 열심히 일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어둠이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어둠이 어떤 상태입니까? 어두움은 빛이 없는 상태예요. 영적으로 어둠을 바라보면 진리가 없고 하나님이 없는 상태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도덕적으로 살려고 노력해도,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해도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은 어둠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열심히 교회를 다녔는데 중3 때 처음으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열심히 교회를 출석하고 예배를 드렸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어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서 제 안을 들여다보게 되니 아, 내가 어둠이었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욕심이 가득했고 미워하는 마음과 분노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고 성공이 인생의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쳐도 항상 더 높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 누군가에 경쟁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겨왔고 많은 부분에서 더 많은 것을 차지하기 위해 노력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둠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이제는 주 안에서 너희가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빛 속에 있다가 아니라 빛 그 자체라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이 완전히 바뀌게 된 것입니다. 어두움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복음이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어두움에서 빛으로 옮기시기 위해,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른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어둠이 아니라 빛입니다. 주 안에서 우리의 정체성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둠의 권세 가운데에서 건져내시고 빛으로 옮겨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옮겨내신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탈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신 겁니다.
대림절은 이렇게 어둠 속에 갇혀있던 우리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분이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어둠 속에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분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빛 가운데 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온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이것을 믿음으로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더 이상 어둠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빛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새로운 정체성입니다. 과거가 아무리 어두웠어도 우리는 지금 빛입니다. 실수하고 넘어졌어도 여전히 우리는 빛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두 번째로 나눌 것은 우리가 빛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정체성이 바뀌었으면 삶도 당연히 바뀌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빛이라면 어둠에 속했던 그 습관과 어둠에 속했던 인생의 삶을 살아가던 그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바울은 빛의 자녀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매우 실제적으로 설명합니다. 우리 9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빛의 열매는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굉장히 현실적이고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것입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과 같은 것들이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착함이 무엇입니까? 남에게 단순히 해를 끼치지 않는 것이 착함일까요? 그것을 넘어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것이 착함이에요. 도움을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고, 상처받은 사람을 위로하는 것이고, 외로운 사람과 함께하는 겁니다. 또 의로움이 무엇입니까? 올바르고 정의로운 것을 추구하는 마음이죠. 정의는 불의를 보고 침묵하지 않습니다. 의로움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손해를 보더라도 올바른 길을 선택하여 걸어가는 겁니다. 또 진실함은 무엇입니까? 거짓 없이 살아가는 것이죠. 겉과 속이 다르지 않는 겁니다. 사람들 앞에서나 혼자 있을 때에나 한결같이 똑같은 모습으로 사는 겁니다. 이것이 빛의 열매인 겁니다. 우리의 직장 생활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거짓과 위선이 있습니까? 겉으로는 웃으면서 속으로는 욕하고, 겉으로는 서로 돕고 일하면서 속으로는 경쟁하고, 겉으로는 정직한 척하면서도 속으로는 편법을 쓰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어둠의 열매라는 거예요.
그러나 빛의 자녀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진실하게 살아야 하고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하게 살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심을 알기 때문에 의롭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빛의 열매입니다. 이어서 10절의 말씀을 보니까 10절의 말씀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일까? 이 선택이 주님의 뜻에 맞는가? 이 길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인가? 우리 인생의 대부분에서 우리는 나를 중심으로, 나를 기준으로 삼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에게 유리한가? 이것이 나에게 손해가 되지 않는가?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나를 보고 뭐라고 생각할까? 이란 것들을 항상 고민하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우리의 그리스도로 삼고 빛의 자녀로 거듭난 후에는 이것이 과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인가 하는 것으로 질문이 바뀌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질문 하나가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기 때문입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빛의 자녀로 산다라는 것은 소극적으로 악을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악을 책망하는 겁니다. 우리 사회를 보십시오. 수많은 불의가 있습니다. 거짓이 판을 치고 탐욕이 넘쳐나고 약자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보면서 침묵합니다. 나만 손해보지 않으면 돼. 내가 나서봤자 뭐가 달라지겠어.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빛의 자녀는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불의를 보며 침묵하지 않고 잘못된 것을 보고 외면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용기를 내어 정의를 위해 싸우기도 하고 때로는 불편함을 감수하고서라도 공의를 위해 몸부림치고 나서는 것, 이것이 바로 빛의 자녀라는 겁니다. 대림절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린 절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도 빛의 자녀답게 살기로 다짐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오셨듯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빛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본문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은밀하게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바울은 마지막으로 강력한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일어나라고요. 이것이 대림절의 핵심적인 메시지예요. 깨어 있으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연 깨어 있습니까? 아니면 잠들어 있습니까? 육체적으로는 깨어 있지만 영적으로는 잠들어 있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죽은 것처럼 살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라고 말하는 것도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숨은 쉬고 있고 일을 하며 살아가고 밥도 먹지만 영적으로는 죽어 있는 삶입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삶, 진리 없이 살아가는 삶, 목적 없이 사는 삶은 죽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십시오. 사람들이 얼마나 바쁘게 인생을 살아갑니까? 아침부터 밤까지 일하고 주말에도 쉬지 못하고 끊임없이 무언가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정작 왜 사는가? 무엇을 위해 사는가? 이런 질문에는 해답을 내리지 못합니다. 그냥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서, 이 말씀은 단순히 눈을 뜨라는 것이 아닙니다. 정신을 차리라는 거예요. 깨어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 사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고민하라는 겁니다. 대림절은 바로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바쁘게 살아가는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내가 어둠 속에 있는지 빛 가운데 있는지 이것을 확인하는 절기예요. 잠들어 있었다면 다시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이것이 대림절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깨어날 때, 우리가 일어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십니다. 그분의 빛이 우리의 삶을 비추고 우리를 일어나게 만드는 겁니다. 그 빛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삶을 회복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의 말씀에 보니까 열 처녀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 중에 다섯 처녀는 슬기로웠고 나머지 다섯 처녀는 미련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깨어 있었냐, 잠들어 있었냐, 그 차이였어요. 준비되어 있었냐, 그렇지 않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온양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잠자고 있는 우리의 영혼을 흔들어 깨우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깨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대림절 첫 주를 맞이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깨어나십시오. 영적으로 잠들어 있었다면 다시 일어나십시오. 죽은 것처럼 살아왔다면 다시 되살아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빛을 비추실 것입니다. 그 빛을 바라보고 그 빛으로 나아오십시오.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대림절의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어두움에서 빛으로 옮겨졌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의 정체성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어둠이 아니라 주 안에서 빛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빛의 자녀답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끊임없이 질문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질문 가운데에서 우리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무엇인지 발견할 수 있고 이것을 고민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빛의 열매 가운데 믿음으로 열매를 맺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잠들어 있지 말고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일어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시기 위해 우리에게 빛을 비추십니다. 대림절은 과거를 회상하고 미래를 기다리는 절기이기도 하지만 지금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을 고민하고 깨닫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빛의 자녀답게 살고 깨어서 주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말 빛의 자녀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어둠의 방식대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영혼은 과연 깨어 있습니까? 아니면 잠들어 있습니까? 우리의 영혼이 잠들어 있다면 깨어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어둠 속에 있었다면 빛 가운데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에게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그 빛 속에서 참된 삶, 의미 있는 삶, 영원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대림절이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깨어남의 시간이 되기를, 빛 가운데로 나와 빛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빛으로 거듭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그 부르심 가운데 응답하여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어둠 속에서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시고 빛으로 우리를 삼으시고 또 어둠 속에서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그 은혜를 날마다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이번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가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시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무엇인지 이것을 고민하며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깨어서 기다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